양여명 때문에 이십 연승이 깨졌어요.
아, 그럼, 그럼, 그럼 내, 내가, 나랑 그러면 내가 태워줘야 되나? 고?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특이 아니기만 해.
대추
<laughs> 아니, 아.
아, 제특이 아니기만 해.
진짜?
지기만 져.
선생님 이기면 각방 삼백 개 준다고 하세요.
아, 이기면 각방 삼백 개. 아, 오케이. <laughs>
진짜 각방에서 백 개 추가!
갈비님
각방 백
아,
별풍선 백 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가해요.
각방 백 개 추가?
네.
우디르 보여주세요.
오케이.
아, 각방 백 개 더 추가 오백 개.
디제이 라가님 별풍선 열 개
아, 또 추가.
아, 진짜 잘해야 돼, 진짜.
감사합니다. 치민아 나가 뒤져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무조건, 어? 대회하는 느낌으로 가야겠구만.
뭐라고요?
각방 세 개 추가.
개멋있지요? 아니, 결론적으로 지금.
각방 up 버튼 한 개. 각방 꿀잼 버튼 추가.
근데 저만 사백 개, 각방 이백 개요? 아, 뭐, 아, 형, 형, 그 뭐, 이거 제가 마, 말해야 돼요? 뭐야, 얘네 왜 싸우냐, 얘네? 아, 싸우지 마라. 아, 여기 떨리지, 왜 이렇게 막, 아, 지, 설마 지겠어, 여기서.
음, 아니 지기만 져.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까 졌다니까요, 그 양념 영상이?
지기만 져봐.
아니, 나 혼자 했으면 이겼어.
<laughs> 가보자고. 아니, 근데 요새 골드가 골드가 아니라니까 이게 상향평준화가 많이 돼서.
물결표. 아, 그래서 토마토한테 처발렸구나.
아니, 근데 그분은 <laughs> 다 이기지 않으셨어? 아프리카 챌린저 정글러? 다 이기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 하시지.
로키로키 펜즈 강태 좀 풀어줘.
<laughs> 그분 하라고요? 갱홍아 하지마. 그냥 라인, 라인만 받는 느낌?
네.
어, 어시 들어갔네? 그...
나이스.
아니, 골드는 뭐 사람 아니야? 그럼 심리전 안 해? 이거 해보자.
스카이다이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하자. 하자, 하자, 하자. 어, 이거 헤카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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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카림부터.
우디르 하면서 십팔 키보드는 존나 현란하네.
뒤쪽으로 빼봐.
아. 아.
아, 이러면 나도 죽겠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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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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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괴기생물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치민아 베프 부르자 그냥.
아니, 좀 끌어봐.
코코햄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좀 끌어봐라.
아니 김치민 골드 사 연패라니까 기사라고 하는 엇바 뭐놈.
아, 잠깐.
예. 우리 팀 상태.
이거 혹시나 하는 말인데, 여보세요?
네.
저 그냥 다음판 미드 할게요.
아니에요. 저 이거 하고 끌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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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왜, 아, 왜요?
코코햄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나닥탕 고맙다 치민아.
아, 왜 이렇게 별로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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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끌어줘, 제발.
문어네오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나가냄 세 개만 쏘세요. 이 새끼 돈 많이 벌.
그걸 왜?
나쁜 노무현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이 회야 한 번 더 있어.
승리씨 오백 개.
그냥, 그냥 빨리 자고 일어나서 알, 알바 끝날 때 해달라 해야겠다.
아, 와봐, 얘들아, 와봐, 얘들아, 와봐, 좀 와봐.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텔 탔어.
오케이, 오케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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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조금, 조금만, 조금만 칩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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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좀만 천천히.
응? 다 잡을게, 다 잡을게.
제발, 피오라, 피오라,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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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미드 깨라, 미드 깨라, 미드 깨라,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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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끌어봐. 이거, 이거, 이거 노플, 노플, 트타, 노플, 트타, 노플, 트타, 노플, 트타, 노플. 스턴 걸어봐, 스턴 걸어봐. 나이스. 제발 따라 궁 없어라, 제발. 한 대만, 나이스. 역전각 나온다, 역전각 나온다.
저 괜찮아요. 어차피 게임 내가, 내가, 내가
<laughs>
상 엄준식님님 별풍선 세 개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못해.
아, 진짜, 아, 아깝다.
감사합니다. 포항도
아니, 이게 내가 골드에서 정글을 안 한 이유가 이거야. 내가 미드로 돌려볼게.
어 진짜?
미드에서 내가 보여줄게. 내가, 아니, 내가 골드에서 정글을 안 한 이유가,
코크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오오오.
부르 듀오하기 부담스럽다.
어 형 더 말해봐. 더 더 더.
어?
아 더 아 더 말해봐.
아니,
뭐라고?
호햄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골드에서 내가 정글을 안 하는 이유가 그냥 미드 해가지고 상대 라인
어어.
내일은 생리 육 후 솔랭타임입니다.
죽이고 정글 죽이고 그냥 bottom 죽이고 그냥 해버리면 되거든.
근데 그걸 어제
오.
상 엄준식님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양여명님이 못해갖고 내가 의심이 들어서 그 뭐지?
치민, 아니 로키님 우리 한 판만 정글 바꿔서 게임해.
어쩔 수 없었어요.
아, 다 부셔가지고 다 죽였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 이대로 끝나면 점프로의 자존심이 무너진다고요? 그럼 저 골드 삼 찍고 같이 듀오 하실?
<laughs>
그때는 청산도 가능해요. 아니, 저기서 채팅으로 저러잖아.
실력은 모르겠고 못쏠 찐따인 건 알겠다고요? <laughs> 응.
이겼어 전판?
아니, 못 이겼어.
<laughs> 아 치민이 형.
어.
형 정글러야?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아 아니 형 그 전판에 뭐 했어?
<laughs> 아니, 그 말 왜 물어보는 거야?
정글 갔어요? 어 아니 그 확인하려고. 그 좀 의심스러워가지고.
아,
어 그 골드에서 정글 갔는데 졌어 혹시 진짜로?
아니.
아이,
에이 우리 치민이 형이
아니,
그랜드 마스터 치민이 형이
아니야, 내가, 내가 똥 싸서 졌는데 뭐.
라뿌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근데 지금도 던파 해요?
저요? 아니, 던파할 시간이 없어. 롤, 던파는 그거예요.
사실 존나 못해서 마음에 안 들었어.
롤 프리시즌에만 하는 게임.
어.
롤 프리시즌에 하면 딱 좋은 게임.
나, 나도 한 던파, 한 던파 했었는데, 나도.
네, 상 치려고 했어.
그러니까 던파 하실 것 같더라.
던파 할 것 같다고요?
네.
그거, 칭, 칭찬이죠?
아, 던파 하실 것 같아갖고. 더, 그 던파 페스티벌에.
저, 저 던파 페스티벌 갔었는데?
아, 왠지, 왠지 본 것 같더라.
네.
여기, 이거, 이거, 지금 있는데, 이거? 천 개 이거. 던파 페스티벌 참가할 때 주는 거.
아, 진짜네. 아, 왠지 더, 왠지 거기서 본 것 같더라. 아니, 내가 진짜 정신같이 맞추네. 아니, 그니까, 예를 들어서 던파 페스티벌 갔는데, 가, 가려고 했는데 길을 잃은 거야. 근데 저렇게 생긴 사람이 있어.
어.
그러면, 어, 따라가면 던파 페스티벌에 도착할 수 있겠군. 아, 그 생각 들어.
저, 저러, 저렇게 생긴 사람이 뭐, 뭔데요?
아니, 그냥 그 뭐지? 던파 페스티벌로 인도해 줄 것 같은.
아, 아,
괴물쥐님이랑 같이 갔어요?
네.
던파 페스티벌?
네, 그때 같이 갔어요.
음.
지한이가 던파하라고 꼬드겨가지고.
아, 진짜.
어.
페이커님이랑 고기 구워 먹었다고? 부럽다. 나 만약에 골드 삼 못 찍으면 우리 십오 정도 해야 돼.
갈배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 골드삼 무조건, 무조건이지, 무조건.
<clears throat> 와, 여, 저, 저게 영승 일 패한 사람이 방금
오. 진짜 한번 오늘
아이, 왜 그래?
입을 열었네, 방금.
여, 영승 일 패한 사람이 갑자기 아, 무조건 찍어줄게.
방금 입을 연 사람이 혹시 영승 일 패한 사람이니?
<clears throat>
맞나? 형이 나 무시만 안 했어도 이렇게 안 놀렸지, 치민이 형.
아니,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여명아. 음.
음, 그래.
아, 이제 서로 공감하는 거예요? 영퍼랑 십오, 오십 퍼끼리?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뭔 소리 하는 내가, 내가 씨발 영포를 공감을 어떻게 해.
아니, 야, 그럼 뭐 그러기야?
아니, 나는 오십 퍼인데 씨발 영포를
아니, 야, 너 그러기야?
둘이 공감하는데?
공감을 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덕후 막 수많은 남자들이 찾던데. 좀 잘해주시지 그랬어요.
저한테 한 말.
아니 그냥.
잘 해주시지 그랬어요. 저한테 한 말이 아니라고요, 그게?
아, 아, 아. <laughs>
아니, 그게 나한테 한 말이 아니라고?
덕후 그분이 전 여친이야?
아, 닥치라고, 씨발, 아니라고!
잘 좀 해주지.
키갈, 키갈?
음.
아, 아, 키갈이 키스 갈김이야? <laughs> 키아나 갈리오는 뭐야, 미친 새끼.
아니, 씨발, 진짜 나갔어?
<laughs>
조심 이제 다 빼고 이제 걸어서 빼고.
와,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 아니, 왜 내가 귀엽게 생겼다고 하니까 왜 물음표 하는 거야? 나는 귀엽다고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귀엽, 내가 귀엽다고 하면 범죄야? 아니, 뭔 말을 그따구로 하냐? 내가, 내가 귀엽다고 하면 범죄야? 미친 새끼들이네, 이거. 내가 누구 사람 보고 뭐 이쁘다, 귀엽다 하면 범죄야? 상대방 기분도 생각하라고? 아, 이 씨발 새끼들 진짜.
형.
어.
어. 형 좀 그림이 안 좋아 보이긴 해.
뭐가?
어? 형이 귀엽다 이쁘다 하는 거.
아니. <laughs>
아 괜히 좀 이상한 쪽으로 생각 들어.
아니, 뭐, 뭐, 왜? 아니, 왜?
아 뭔지 알 것 같아. 좀 무서워. 괜히 막 뭔지 알 것 같아.
무섭다고? 아,
방금 약간 약간 지켜줘야 됐나? 약간 그런 생각 들었어. 카톡에서 조심하라고.
아,
형 지금 형 화면에 강덕구랑 그 옥규 있지?
응,
그거 봐봐. 저 아기자기 귀엽지?
응.
그리고 형 캠 옮겨서 강덕구 옆에 놔봐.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든든한데?
뭐라고?
든든한데? 딱 듬직하잖아.
든든하다고?
어, 듬직하잖아.
아닌데? 난 덕구가 맞을까봐 걱정되는데? <laughs>
납치한 거 같다고? 이 씨발.
보시고.
역시 세윤이, 어, 센스 있어라.
근데 제가 봉주님 팀에서
야, 딱 나랑 마음이 통했네. 근데 시오, 어, 기역,
캠 치우라고? 기다려봐.
저랑 십 분 만에 니키님으로 미드 갈아버리시더라고요.
이응, 으, 열 번이나 찌르기다. 근데 당황했어. 어? 너무 적극을 찌르니까 이제 약간 찔리고.
뭐야, 어? 아이고, 형철씨 어서오세요.
나도 조명 받, 조명 받고 보정 넣으면 저 정도는 한다고?
네네.
나 조명 있긴 해. 조명 있어. 이거 조명 아니야? 아니, 이것, 이것도 조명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조명 아니야? 이거, 이러, 이런 거 아니야? 조명이 이런 거 아니야? 오랜만에 위통 까고 잭스 해달라고요? 아이, 그걸 어떻게 공짜로 해줘. 조명. 조명이 이렇게 쓰는 거야? 이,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느낌? 이런, 이런 느낌이 조명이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이 조명이야? 이런 거 아니야? 아, 몰라. 근데 씨바. 근데 뭔 조명이야, 씨바. 내가 뭐 남, 남캠도 아니고, 씨바.
조명 얼굴에 비추면서 라면 먹으면 삼백 개.
아, 나는 까마귀님. 아, 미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저, 그, 근데, 구라가 아니라 방송 키기 전에 이거 피자 한 판이랑 치킨 한 마리 먹고 와가지고 배불러요. 어, 이거 좀 힘든데? 아니, 아니, 진짜 배 불러서 그래. 배 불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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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니, 배불렀는데 어떡해. 아, 그만해. 그만, 그만. 멈춰. 그만. 그만. 아, 내 방은 유독 나락이 또 심한 것 같네, 또.
해리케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치민이 식폭행 멈춰 유호.
그래, 식, 식폭행 멈춰, 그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배부르신데 또 먹으라고 해서 죄송.
아, 고맙습니다. 아니, 뭐, 죄송할 것까지는 없, 아니, 아니, 뭐, 미안하실 것까지는 없고요. 저한테 욕하는 거 가지고 막 뭐, 뭐라고 안 해요. 저는 하도 많이 욕 많이 먹어가지고, 맘대로 욕하세요. 아, 씨발 새끼야. 병신 조선족 새끼. 미안하면 먹어, 씨발아. 치민이 개새끼야. 에라이 바퀴벌레년 김치민 병신 씨발년아. 야, 이 씨발년아, 동선좀 공부해라. 야, 씨발년아, 좀 처먹어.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어. 욕하는 거 가지고 이제 뭐, 뭐라고, 뭐, 없어. 막 욕해. 한 판 더, 한 판, 한 판 더, 게임 한 판 더, 게임 한 판 더 하고, 내일 낮에 운동방송 하고 방송할게요, 내일. 아니다. 잘난다. 잘게. 아, 좀 피곤하네. 잘래.
또 어떤 새끼가 정신을 못 차려? 또 로키로키?